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게 있어요. 신라면과 틈새라면을 섞어서 먹으면
라면에 치즈랑 계란을 넣어서.
나는 나예. 나는 사랑. 나도 사랑.
근데 지금
제이가 좀 <laughs>
클레버 TV. 안녕. 클레버 TV의 제희, 채미, 사랑,
시은, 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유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라면 좋아하시나요?
네!
유쌤도 어마무시하게 좋아하는데, 자, 라면을 그냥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하나만 그냥 끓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여러 가지 라면을 섞어서 먹어볼 겁니다. 그 짜파게티랑 너구리를 끓이면 뭐가 되죠?
짜파구리.
짜파구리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게 있어요. 신라면과 틈새라면을 섞어서 먹으면 이름이 뭘까요?
오.
신사라면?
그게 아니죠. 우리가 신세를 져야 되니까 신세라면입니다.
오!
아재 개그가 엄청 나오고 있죠? 좋아요.
네.
자, 우리 신세라면을 먹어볼 건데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죠?
라면!
맞아요. 라면을 안 사왔기 때문에 라면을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면과 무슨 라면?
틈새라면!
근데 잠깐만요. 라면을 그냥 끓이기보다는 뭔가를 같이 끓여주면 더 맛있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유쌤은 우유를 넣는 건 좋아하는데 여러분들
네?
저는 그 저번에 사랑의 집 가서 먹어봤는데 라면에 치즈랑 계란을 넣어서.
네.
이거는 섞어서 먹는 게 아니라 원래 나와 있는 건데 진진짜라라고.
아, 맞아!
맞아!
진짜 맛있는데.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뭐라고요?
진진짜라!
찐진짜라라 찐진짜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약간 주문 느낌이네요. 죄송합니다. 한번 신라면이랑 틈새라면도 이제 섞어서 한번 먹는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당연히 카드는 허쌤 카드로 우리가 신라면이랑 틈새라면을 구매하도록 해요. 허쌤 카드에 신세를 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라면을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쌤한테 이제 신세 지러 갈게요.
가주세요!
뭐야? 카드가 뭐야? 자, 우리가 이렇게 주방으로 왔습니다. 자, 처음에 뭘 해야 되죠?
뜯어야 돼요.
자, 먼저 뜯겠습니다. 빡! 뜯을게요.
이렇게.
성격이 좀 개팍하다는 게, 아니, 라면을 왜 때려요?
아니에요. 가스불.
가스불.
이거.
우리 물 끓을 뭐 할까요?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유쌤!
나는 채미.
나는 시은.
나는 나예. 나는 사랑. 나도 사랑.
근데 지금
제이가 좀 물이 끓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제 뭐 해야 되죠?
스프!
그러면 면을 먼저 넣어요, 스프를 먼저 넣어요?
스프!
아, 원래 스프 먼저 넣는 건가요?
네! 이제 스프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신라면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자, 신라면 면을 넣도록 할게요.
신라면 면은 동그라미 모양. 틈새라면은 네모 모양.
오!
면이 골고루 익을 수 있게끔 꾹꾹꾹 눌러줍니다. 다 따라해볼까요?
꾹꾹꾹
눌러줍니다. 지금부터 방송 보시는 분들은 옆에 저기 신라면 너무 많아가지고 저 다 끓인 줄 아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지금 이제 꼬들이어서
이제 치즈를
아, 지금 전문 용어 나왔거든요. 자, 꼬들.
꼬들꼬들한 면이 맛있죠.
꼬들면이에요.
개인적으로 유쌤은 꼬들면 좋아합니다.
저도요!
네.
전 다 좋아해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난 꼬들면 좋아해.
이제 불 끌까요?
유쌤은 살짝 거의 과자처럼 먹거든요.
아.
아, 그건 아닌가요? 미안합니다. 자, 이제 치즈를 꺼내볼까요? 하나? 몇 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사랑의 박사.
이렇게 세모로.
세모로.
자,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따라해보세요.
뿅. 뿅.
뿅.
이렇게 사각형으로.
와우. 사각형으로.
오.
이 머리 앞머리 아니에요?
지금 신라면에 지금 수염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치즈를 세모로. 짠.
그리고 뚜껑을 덮어요. 짠.
자, 이제 뚜껑을 닫아줄게요. 뚜껑을 닫아서 열기로 치즈를 녹이고요.
네.
자, 이제 이동을 먹어야겠죠.
해봅시다. 네.
아, 진짜 어마무시하게 맛있어요.
기대된다.
너무 기대돼요. 치즈까지 들어갔으니까
완전 쭉.
얼마나 맛있겠어요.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그렇죠? 좋아요. 자, 먹으러 볼게요. 이동할게요. 뿅!
뿅! 여기 있습니다. 자, 재민씨.
자, 이제 왔으니까요. 우리가 뚜껑을 이제 열어볼게요. 치즈가 얼마나 녹았는지. 자, 보도록 할까요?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쇼!
우와!
진짜 잘했다. 이거 완전 잘 됐는데? 와.
자, 이제 우리 신새라면 됐거든요.
네.
자, 한번 저 치즈를 이제 다 같이 섞어줘 볼까요?
하나, 둘, 셋. 우와, 완전 쭉쭉 늘어나요.
와우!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색깔이 안 매운 것처럼 됐어.
우와.
와, 대박.
맞아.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대박. 아, 먹고 싶다, 빨리.
완전 맛있겠다.
우와, 대박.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대박. 우와. 근데
별로 안 매울 것 같이 느껴져. 내가 해줄까?
응.
막상 먹어보면 매울 듯.
어? 대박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대박. 진짜 엄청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치즈 냄새 대박.
사랑이 약간 시큼한 거 먹은 것 같은데 지금?
매워요. 대박 맛있어요.
매콤하긴 한데 뭔가 더 맛있는?
나이가 매운 거 못 먹잖아요.
네.
어때요?
근데 오히려 치즈를 넣어서 그런지 괜찮긴 한데 조금 맵긴 한데 맛있어서 매움이 별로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맛있다. 치즈가 조금 매움을 중화시켜줬나요?
맞아요. 완전 맛있어요.
오.
조금 맵긴 한데요. 진짜 맛있어요. 치즈 넣어서 막 고소하고 막 다 있어요.
그냥 맛있어요.
아, 맛있어. 그냥 설명이 필요 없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조금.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은, 잘 못 드시는 분은 치즈를 좀 더 많이 넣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좋아요. 어때요? 근데 매운 강도가 어느 정도인 것 같아요? 내가 먹어봤을 때?
별 5개 중에 별 한 2개 아니면 3개인 것 같아요.
신새라면은, 매운맛이 두 개, 세 개, 그냥 하나 좀 김치찌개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정도 매움인 것 같아요.
저도 조금 매운데 예, 치즈가 들어가서 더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아, 매운데, 다 같은 얘기군요.
매워.
그쵸?
오, 미안해.
자, 우리가 지금 다 먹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좀 매워서 우리가 후식으로
네.
수박!
자, 매움을 싹 가라앉혀줄 워터멜론.
워터멜론.
Watermelon!
워터멜론을 먹어볼게요.
Watermelon!
자,
하나, 둘,
둘, 셋.
짱 달라.
신새라면을 먹고 난 후에는 조금 매운 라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박이나 좀 달달한 거를 먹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맛있나요?
네.
이제 난 알았어. 그건 너만의 색이었던 걸. 너와 나 같은 색은 아니지만 무지개 만들어봐. 이제 난 알겠어. 서로 닮아가.